지금부터 신랑 유재현 군과 신부 박지혜 양의 결혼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분께서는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네. 일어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신랑 신부 동시 입장하실 텐데요. 입장하실 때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동시 입장! 네, 두 분 다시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와주시면 되고요. 자, 신부분께서 지금 많이 어안이 벙벙하신 표정인 것 같은데, 이 결혼식은 신랑분께서 신부 몰래 준비하신 바로 프로포즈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좋습니다. 자, 신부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요. 아직 놀라시긴 이릅니다. 신랑분께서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저도 또 신랑분의 정성에 감동을 받아서요, 무엇을 같이 해드릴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주례 선생님을 정말 특별한 분으로 한번 모셔봤습니다. 신부분의 지인분을 모셔봤는데요. 이건 신랑분도 모르셨을 거예요. 신부분을 그 누구보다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셨던 신부분의 전 남자친구이신 팽창식 선생님 모셔봤습니다. 창식이 형 나와주세요.
야장구.
네, 장군감이랑 결혼합니다. 좋습니다. 혼인사 있겠습니다.
혼인서야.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겠는가? 뭐마?
싸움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자, 일어나시고요.
자, 신부는 신랑을 사랑하겠는가? 나밖에 없다며.
네, 좋은 날이니까 진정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성혼 선언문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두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신중히 생각해보시고 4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4주 뒤에 뵙도록 하고요. 신랑 신부 두 분 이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일 회사를 대신해서 또 신랑분께서 신부분이 직접 준비하신 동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또 앞에 있는 스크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두 분 앉아주시면 됩니다. 함께 영상 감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틀어주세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 오래
어때요? 너무 예쁘죠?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someday 그게 원하는
신랑 신부 두 분 잘 어울리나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네, 두 분 다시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두 분의 사랑과 추억이 가득한 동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망측한 사진 하나 있었는데요. 자, 근데 보니까 역시 또 신부분께서 이 영상에 많은 감동을 받으셨는지 지금 눈물을 많이 흘리고 계신데, 눈물 연기 잘 봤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자, 동영상도 정말 감동적이었지만, 프로포즈는 뭐니 뭐니 해도 신랑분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정말 멋있게 프로포즈하는 것이 진정한 프로포즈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프로포즈 다시 한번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건데요. 신랑분, 프로포즈 처음이시죠? <laughs> 네. 그렇죠. 저 두 번이면 안 되죠. 그래서 처음이시니까 제가 프로포즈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포즈 방법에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요, 지금처럼 대충 서서 지혜야 사랑하고 너 그렇게 질질 짰으면 됐어. 결혼이나 하자. 뭐 이렇게 대충 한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한쪽 무릎을 멋있게 꿇고 정말 눈빛이 바라보며 전달하는 프로포즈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신랑분께서 로맨티스트인지 아니면 그냥 인간 쓰레기인지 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두 분 마주봐 주시고요. 신랑분께서 또 멋있게 프로포즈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분위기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위기 바꿔주세요.
사랑하는 나의 지혜야, 갑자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나와 당황하진 않았는지 모르겠다. 우리 지혜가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우리가 만난 지 어느덧 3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났어. 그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 서로 추억도 많이 만들고 여행도 다니고 힘든 일도 있었고 다투기도 많이 했었지. 하지만 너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고 결정했을 때부터 너와 함께하는 모든 이런 일들이 다 즐겁고 행복하더라. 낮에는 회사에 밤에는 학교에 다니며 정말 힘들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너의 모습에 가슴이 먹먹해질 때가 참 많아. 바쁜 와중에도 날 챙기며 신경 써주는 모습 항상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한다. 우리 지금까지 잘 만났던 것처럼 앞으로도 평생 함께 울고 웃고 모든 일을 함께 하고 싶다. 아직 부족한 나이지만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나랑 결혼해줄래? <laughs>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꽃다발 전달해 주시면 되겠고요. 좋습니다. 아, 네, 잠시. 자, 이제 신랑 신부 잠시만 떨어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딱 좋습니다. 이 거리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신랑분의 생각이었습니다. 신부분의 생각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신부분 꽃도 받았고 프로포즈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포즈가 마음에 안 든다. 차키를 가져와라. 명도가 큰데 다시 한번 하자 하시면요. 그냥 간단하게 제자리에서 물구나무를 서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시면 그냥 머리를 예쁘게 하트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신부분의 선택은요? 되죠? 아, 팔을 벌리면서 이게 좀, 머리를 하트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자, 신부분의 선택은요? 아, 좋습니다. 땡잡을 꽉 한번 안아주세요. 자, 이렇게 두 분이 정말 아름다운 한 쌍이 됐습니다. 또 이렇게 기쁜 날, 노래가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축가 선생님을 또 정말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축가 선생님을 말씀드리고 같으면요. 프랑스에서 샹송을 5년 동안 공부하셨고요. 현재는 영등포에서 노래방 도우미로 활동하고 계신 파바로티 제자 짜파게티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짜파게티 나와주세요.
조금만 더 내 곁에 머물지 그랬어.
네, 두 분 결혼에 대한 시청자 의견입니다. 찬성 95%, 반대 0%, 나머지 5%는요, 축가 선생님 꺼져주세요. 네, 썩 꺼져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다시 왜 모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시, 자, 두 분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순서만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순서일까요? 아, 뽀뽀? 뽀뽀 말고, 뽀뽀 말고, 퇴장? 아, 바로 키스 타임입니다. 키스 타임. 아, 신났네, 신났네. 아주 미역이 신났습니다. 좋습니다. 자, 키스 타임. 신랑분 잘 하실 겁니다. 분명히 잘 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무대에서 또 모르는 분들 앞에서 하시려면은 키스가 뭔지 잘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키스 전문가, 키스 유학파, 셀프 키스 달인 우리 창식형님께서 지금도 하고 계시죠? 자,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뽀입니다. 입이고요. 입이에요. 그냥 만났다 헤어지면 되는 거예요. 너랑 나랑 할 수도 있고 우리 셋이 다 같이 할 수도 있고.
그러면
근데 이게 키스는 다릅니다. 입이고요. 입이에요. 뭔가 나오죠?
아,
아가가니 여기까지.
아, 좋습니다. 간단하게 혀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혹시 오신 분들 중에 미성년자 있으신가요?
여기다 미성년자요.
아, 얘들아, 눈 뜨고 잘 봐. 성장판이 빡빡 열린다, 오늘 아침에. 키가 내일 아침에 눈 떴을 때 180이 돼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지체 없이 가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키스 타임! 와, 와, 정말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주변에서 어떻게 보셨어요? 도쿄 핫? 도쿄 핫을 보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 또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서 우리 주례 선생님과의 사진 촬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이쪽으로 오시고요. 자, 뒤돌으신 다음에 앞에 카메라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혜, 우리 지혜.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네, 두 분 계속해서 계속 바라봐 주시고요. 두 사람 예쁘게 팔짱 껴주시면, 네, 계시겠어요? 네, 팔짱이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분 행진만이 남았습니다. 두 분 행진하실 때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행복하게 잘 살라는 의미로 다시 한번 큰 힘찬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 네, 두 분 가시는 길 편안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